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으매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주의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이르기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제 곧 잉태하게 될 것이요 태어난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는 영원한, 영원한 왕으로 다스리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전하여 줍니다. 이 소식 자체는 참으로 극적이고 놀라운 것이기는 합니다마는 그러나 동시에 위협적인 소식이기도 하였습니다. 당시 시대적인 상황을 고려해 볼 때 마리아의 나이가 오늘의 중고등학생쯤 돼 보이는 그런 십 대 소녀 정도 될 거라고 추정이 되는데요. 이런 정도의 소녀가 결혼도 하지 않고 아기를 잉태한다 하는 것은 이천 년 전 중동의 어느 시골 마을에서 이런 일을 겪어야 된다 하는 것은 보통의 어려운 시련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걸 넘어서서 위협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요즘의 기준으로 생각해봐도 학교 마치고 돌아온 딸아이가 엄마 나 임신했어 하고 말한다고 해봅시다. 이게 반가운 소식일 리가 있겠습니까? 당시 마리아는 가브리엘의 예언을 듣고서도 차마 어머니에게도 말할 수 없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약혼한 사이인 요셉에게는 더더욱 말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율법에 따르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협이었고, 어떻게 설사 용케 돌에 맞아 죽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그 좁은 시골 마을에서 사람들의 수군거림 속에서 평생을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 또 이 아이는 어떻게 자라며 어떻게 키우게 될지 앞이 깜깜하고 막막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브리엘이 전하여준 소식 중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그 친족 엘리사벳도 지금 늙은 나이에 임신을 하여서 벌써 여섯 달이나 되었다 하는 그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때 마리아는 무슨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처녀가 아기를 뵌 이 상황, 아, 천사가 나타나서 어, 성령으로 임신하게 되었노라고 사람들한테 아무리 말해본들 믿어줄 리가 없는, 오히려 죽음의 위협을 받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처지에서 이제 다른 누구도 나를 이해해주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쩌면, 어쩌면 엘리사벳은 지금의 자신의 상황이 어떠한지 알아주리라 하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지금 마리아는 갈릴리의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있고 엘리사벳은 지금 유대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백이십 킬로미터, 둘 사이가 백이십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입니다. 뭐 지금처럼 도로가 좋았던 것도 아니고 중간에 뭐 사마리아도 있고 위험, 위험한 그런 거리입니다. 그런데도 마리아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 삼십구 절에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지금 배가 하루라도 더 불러오기 전에 이 상황을 빨리 어떻게든 정리를 하든 뭐, 뭐라도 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지금 뭐 천사가 잉태해줄 거라고 말해줬으니 진짜로 배가 불러올지 안 불러올지 한번 지켜보자. 아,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나? 호기심 반 여유 반 이러고 있을 틈이 없습니다. 의도치도 않은, 의도치 않게 임신을 한 그 여고생이 오늘날로 치자면 인터넷으로 하루하루 배가 불러올 때마다 임신에 관한 여러 가지 정보를 검색해보면서 자기 나름대로 살 길을 찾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것 모양으로 마리아 역시도 이제 곧 배가 불러오기 전에 어서 이 상황에서 뭐라도 지금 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루아침에 그 좁은 시골 마을에서 처녀의 하나가 사라집니다. 부모는 물론이요, 처녀 뒷담화 좋아하기는 시골 마을에서 뒤숭숭한 말들이 얼마나 오고 갔겠습니까? 이제 막 임신한 몸으로 갈릴리에서 멀리 유대의 한 동네를 향해 그 누구도, 그 누구에게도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지 못한 채 길을 떠났을 것입니다. 가는 길에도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겠지요. 처녀애가 임신해서 나타나면 과연 이제 할머니가 다 된 이 엘리사벳이 나를 보면서 뭐라고 말할까? 동네 나이 많은 과부들, 과부, 과부들이나 나이 많으신 그 동네 어르신들이 어, 처녀 애들 흉보고 미혼모 애들 흉보고 손가락질 하던 것 내내 보면서 자랐을 것 아닙니까? 지금 내가 엘리사벳을 만난다 한들 뭐가 달라질까 하는 그런 의심과 회의에 또 동시에 하루하루 자신의 몸이 달라지는 그 변화를 느끼며 먼 길을 여자의 홀로 떠나는 그 여정 속에서 드디어 엘리사벳과 맞닥뜨렸습니다.
둘, 둘이 만났을 때 나이 많은 그 할머니가 다 된 분도 임신해 있고, 이제 십 대, 이제 막 처녀티를 보이기 시작한 여자애도 임신해 있고, 두 임산부가 너 임신했구나 서로 알아봅니다. 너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왔냐? 처녀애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녔길래 몸이 그러냐? 이제 동네 창피해서 어쩌면 좋으냐는 그런 비난이 몰아칠까? 어떻게 될까? 순간 서로 맞닥뜨렸을 때 말이 없는 그 짧은 순간, 마리아의 심장이 터질 것 같이 두려운 바로 그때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사십일 절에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마리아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그간의 그 먼 길을 임산부의 몸으로 홀로 그, 그 의심과 두려움과 회의 속에서 왔던 그 막막함이, 그 좌절감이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리고는 큰 소리로 엘리사벳의 찬양이 이어집니다. 사십이 절부터 오늘 본문 사십오 절까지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이때 마리아가 느꼈을 그 위로, 안도감 상상이 되십니까? 성령께서 이 둘을 붙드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이 온 세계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필이면 이토록 작고 초라하고 내세울 것 없는 그런 여인들을 사용하시며 이 위대한 역사 한복판에 이 둘이 아무도 지금 뭐 설명할 길이 없는데 이 둘만 서로가 서로를 알아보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찬양하고 있는 그때의 감격과 감사가 상상이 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으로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작고 초라한 삶, 때로는 내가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아무리 설명해 보려고 해도 설명도 안 되고 초라해지기만 하고 손가락질 받기만 하는, 그런데도 그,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성령님의 그 역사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